자, 두 번째 정력식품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있잖아요. 까마귀라던가 한때는 황소개구리부터 시작해서 많은 게 있는데, 이거는 우리나라만 있는 이런 문화가 아닙니다. 어느 문화권에서나 있는 일이에요. 아프리카 같은 데에서는 코뿔소를 잡아다가 뿔을 끊어가지고 갈아서 마십니다. 발기력에 도움이 되려고, 혹은 소위 말하는 정력에 도움이 되려고. 특히나 뱀 같은 것도 많이 먹는데, 그 이유가 남성의 생식기가 생긴 형태와 흡사한 것을 먹으면은 그것이 남성의 생식기의 기능이 좋아질 거다, 음경의 기능이 좋아질 거다, 이렇게 생각해서 아주 오랫동안 그렇게 해왔어요. 지금도 그렇게 하고 있고요. 근데 그게 도움이 될까? 아니요, 도움이 되질 않아요. 소위 말하는 재미로 그냥 그렇게 해보는 거는 있을 수 있으나, 이제까지 그 어떤 음경의 형상을 닮은 거를 먹는다고 해서 내 발기력에 도움이 된다, 그런 거는 없습니다. 이 정력이라는 거 중에 우리가 많이 얘기하는 게 스태미너 이렇게 얘기하는데, 이 또한 아까 말씀드렸던 한의학적인 혹은 동양의학적인 사람의 몸을 바라보는 시각, 정력 이렇게 해서 뭉뚱그려서 성기능을 바라보는 것 때문에 생기는 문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애지간해서 좋은 정력에 좋은 음식 그런 거는 사실 딱히는 없어요. 그러나 전립선 기능, 이런 기능들 자체 자체를 도와주는 음식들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굴 같은 경우에 아연이 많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많이 드시게 되면은 정액의 그 퀄리티가 좋아져요. 정액의 질이 좋아집니다. 거기가 아연이나 이런 양이온들이 많이 들어가주면 좋아지거든요. 미량 원소들이 들어가주면 정확하게 찾아서 먹어야지, 대충 막 사람들이 그러더라 그래서 좋을 것 같다 해서 드시는 거는 실제 도움은 안 돼요. 혹은 건강에 좋지 않은 경우들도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한 생각은 아, 이게 정확하지 않구나 라고 아시고 계시는 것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